다윗 왕의 이제 군사사령관인 요압 장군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에 대한 신학적인 견해가 아니고 그냥 순수하게 성경을 보면서 제가 느낀 점입니다. 요압 장군은 이제 보통 이제 사울왕 하면은 사울왕의 이제 사촌이 이제 아브넬 장군, 그리고 다윗의 2대 왕인 다윗 왕은 요압 장군, 그리고 마지막 3대 이제 솔로몬 왕은 이제 브나야 장군, 이런 식으로 이제 장군의 계보가 이제 이어지는데, 요압 장군은 성경에 보면 이제 스루야의 아들 그래가지고 스루야는 누구냐? 저기 이제 이새의 딸이라고 되어 있겠죠. 그래서 다윗의 바로 이제 저기 누이 아마 큰 누님 정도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압이 다윗의 조카임에도 불구하고 둘의 연배는 아마 비슷했겠죠. 비슷하니까 아마 이제 왕의 장군의 역할을 이제 수행하지 않았을까. 즉 큰 누님이 낳은 자식은 아마도 누님이 좀 옛날에도 시집은 좀 빨리 갔겠죠. 그래서 조카인데도 불구하고 자기와 나이 차가 그렇게 많이는 안 났을 겁니다. 이것은 뭐 제 생각입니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굉장히 이제 다윗이 아둘람 굴에서 다윗 멤버 자기 동생인 아사헬과 아비새와 더불어서 이 세 명이 전부 다 다윗 왕의 이제 혁혁한 충복이자 심복이 됐겠죠. 그런데 이제 그 요압에 대한 묘사는 성경에서 매우 이제 부정적입니다. 첫째 이제 살인자로 나오죠. 요압이 죽인 두 사람이 저기 이제 사울 왕의 신복인 아브넬 장군, 아까 말한 첫째 말 아브넬 장군과 그 다음에 이제 노년에 이제 그 저기 세라의 반란을 갖다가 이렇게 이제 주도하기 위해서 진압을 하려고 갔던 역시 자신의 사촌인 아마샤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두 사람을 갖다가 이제 동시에 살해함으로써 굉장히 이제 부정적인 측면으로 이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 능력에 비해서는. 그래서 다윗도 생전에는 그래도 이제 장군이 권세가 있으니까 건드리지를 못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이제 솔로몬을 통하여서 이렇게 이제 자기가 죽을 때 저 인간을 죽여라라고 이렇게 <laughs> 이제 예언을 함으로써 그가 솔로몬 왕이 즉위해서 이제 얼마 안 돼서 이제 살해당한 측면이 되는데, 요압 장군을 보고 느낄 때마다 예전에는 제가 좀 제 양반을 보고 좀 굉장히 저도 성경에서 나온 대로 아, 나쁜 좀 별로 좋지는 않은 인간이구나 생각을 했죠. 살인자였고 자신의 이제 권세와 이득에 따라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이제 굉장히 정치적으로 능할 뿐만 아니고 또 나이가 들어보니까 그 양반 심정도 좀 이해가 되더군요. 예를 들어서 아브넬 장군하고 아마샤 장군 두 사람을 갖다 이제 살해할 때의 배경을 보면은, 아브넬 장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울 왕의 측근이었다가 그 사람 또 그렇게 선한 사람은 아니겠죠. 사울의 집안에서 굉장히 이제 권세를 누리다가 므비보셋 왕이 어째서 이제 죽은 저희 왕의 그 첩을 갖다가 이제 취하려고 하니까, 고대에서 전 왕의 이제 아내를 취한다는 것은 곧 자기가 왕이 되겠다는 역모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책망을 하니까 되려 이제 그 사울의 아들이 므비보셋을 굉장히 욕을 하면서 다윗에게 이제 귀순을 하러 왔겠죠. 그리고 다윗은 이제 통일 왕국을 갖다가 손쉽게 이룰 것이라고 이제 환영을 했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그 자신의 이제 측근인 요압 장군 입장에서 볼 때는 자기의 정치적인 체제가 이제 굉장히 위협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그 상황에서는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런 정치적인 상황이 아니었을까. 물론 마찬가지로 이제 다윗 말년에 압살롬 아들의 이제 반란 이후에 그 저기 이제 반란군의 수괴인, 즉 압살롬 장군의 반란을 도왔던 아마샤를 갖다가 자신의 직위를 대신해서 대장군으로 삼았다 그러면은 이 상황을 두고 사실 열받지 않는 사람은 없겠죠. 자기는 왕을 위해서 평생을 다해서 충성을 다했는데 웬 그것도 그냥 일반 사람도 아니고 자기 사촌 동생이 또 그것도 반란군의 수괴가 항복해서 죽여도 모자란데 그 사람을 갖다 데려와가지고 자기의 대장군의 자리를 갖다가 이렇게 이제 차지하게 만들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에도 정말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웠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왕에 대해서 차마 반란하지를 못하니까 아마샤 장군을 갖다가 살해함으로써 이렇게 이제 비극이 초래가 되었는데, 두 경우 다 어떻게 보면 다윗의 행동 자체도 그렇게 선하지는 못하겠죠. 자신을 도와서 그렇게 목숨까지 바쳐준 인물들은 내팽개치고 어떻게 보면 정치적 안정과 그 다음에 백성을 갖다 이제 실망을 얻기 위해서 하던 그런 행동이 기존에 있는 이제 집토끼들을 갖다 화나게 하는 것, 아주 이렇게 정치인들이 봤을 때 피해야 될 상황이 되겠죠. 밖에 산토끼를 잡기 위해서 집토끼를 갖다 버리는 행위들, 이것들은 그러니까 이제 잡힌 이제 집토끼 입장에서는 이제 화가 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겠죠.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 상황 자체로 봐서는 충분히 이해가 가고 정치적으로도 어느 정도 화가 나는 건 이제 이해가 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요즘 또 흥미있는 생각은 왜 바로 그러한 일 이후에 뭐 초창기에 아브넬 장군이야 워낙 이제 세력이 미약하니까 요압 장군을 차마 이제 죽이지 못할까 하더라도 아브넬의 반란, 아브넬 말고 이제 아마샤 장군을 죽이고 나서까지는 충분히 다윗 왕도 정치적으로 이렇게 영향이 되어서 장군을 파면하거나 죽일 수도 있었는데 왜 살려뒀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죽을 때까지 저기 요압 장군을 파면하지 못하거나 벌 내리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아마 밧세바 사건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다시피 다윗 왕의 아마 가장 큰 치부는 이제 밧세바 사건이 되겠죠. 전쟁 나간 그 군사의 아내, 유부녀의 아내를 갖다, 유부녀를 갖다 이제 취해가지고, 애가 생기다 보니까 급하게 이제 남편을 갖다 죽여라는 명령을 해서 편지를 보냅니다. 그래서 우리아는 그때 이제 살해가 되고 그 아내 밧세바가 이제 남편이 죽은 다음에 다윗에게 와서 아들을 낳아서 그 아들들 중에 이제 솔로몬이 태어나서 왕위를 이어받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다윗 왕이 굉장히 치부고 아마 이제 성경서에 나와 있으면은 대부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내용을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좀 공공연한 비밀로 이제 왕 앞에서는 물론 못 얻겠죠. <laughs> 어느 정도 이제 알고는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결정적인 증거는 뭐냐? 바로 그 편지가 요압 장군이 그걸 갖고 태워버렸을까요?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요압 장군은 아마 그것을 고의 간직했을 겁니다. 왜? 왕을 협박하기 위한 굉장히 좋은 카드를 갖다가 굳이 없앨 이유는 없겠죠. 아마 다윗 왕도 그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냥 소문을 어떻게 보면 떠들고 부인하면 되겠지만 요압 장군한테는 그 편지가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것을 갖다가 정치적인 야심이 가득한 요압 장군께서 결코 그것을 버리지 않고 계속 고이 모셔놨기 때문에 결국 다윗 왕은 죽을 때까지 그 약점을 가지고 있는 요압 장군을 살해 죽이지 못하고 심지어는 벌도 못 내리고 이렇게 죽지 않았을까. 그리고 역으로 생각해서 솔로몬 입장에서는 당연하겠죠. 왜? 자신의 어머니와 어머니의 치부를 갖다 드러내면은 자신의 왕위에 대한 정당성도 위태로울 거니까. 솔로몬 때에 누가 봐도 그 당시에 왕의 정통권은 아도니야, 즉 다윗의 넷째 아들에게 있었겠죠. 암논은 살해당했고 압살롬은 반란 일으켜 죽었고 그 다음에 큰형이 이제 아도니야인데 그 사람이 당연히 왕의 장자로서 왕자권을 이어가고 요압 입장에서도 당연히 자신이 살기 위해서는 솔로몬보다는 아도니야를 갖다가 옹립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었겠지만은 솔로몬이 왕이 됨으로써 어차피 요압은 어머님의 자신의 황후의 그 치부를 갖다 없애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아버지의 치부를 없애기 위해서라도 요압은 살해될 수밖에 없었던 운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을 보면 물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긴 하지만은 굉장히 정치적으로 참 재미있는 그러한 인간 사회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입니다.